안녕하세요. 다람삐약 채널의 다람입니다. 보라카이에 삼 박 오 일 일정으로 놀러와서 어떤 것들을 챙겨왔는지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
나 이제 나가봐요.
많이 봐주세요 이래.
많이 봐주세요.
<laughs> 첫 번째는 선글라스인데요. 작년인가 재작년에 젠틀몬스터에서 구입한 선글라스이고요. 모자 벗고 썼을 때는 이런 느낌인데 제가 얼굴이 동그란 편이라 살짝 끝이 올라갔는데 얼굴형이 좀 보완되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이 마음에 들었습니다. 색깔이 있으면 다른 컬러 아이템이랑 매칭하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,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. 그 피부톤이랑의 그 경계가 너무 확실하지는 않아서 그런지 선글라스 썼을 때 느껴지는 나 선글라스 썼어! 이런 느낌이 저는 조금 덜해서 좋았어요. 실제로 매장에서 여러 개를 써봤는데 이게 마음에 들어서 바로 구입을 하게 됐고요. 또 딱 하나 가져온 게 있는데 바로 이 미니백입니다. 이거는 아 이게 이름이 아 조이그라이슨 조이그라이슨이라는 브랜드에서 산 미니백이고요. 여행할 때도 많이 매는데 그냥 항상 저는 이걸 메고 있어요. 이게 진짜 휘뚜루마뚜루 템으로 짱이고 제가 물건을 많이 가지고 다니는 편이 아니라서 사실 이 안에 제 소지품을 넣는데 전혀 무리가 없거든요. 이걸 너무 많이 맸더니 지금 이 금장 부분이 조금 벗겨졌는데 여기 로고가 있고 어, 전체적으로 가죽이 되게 튼튼한지 어이구 뭐야 이거. 아 이거는 기스가 아니고 이거 뭐 묻은 겁니다. 이거 떼, <laughs> 떼지는 거고요. 어, 아무튼 가방이 되게 탄탄해요. 길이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저 같은 키장녀들한테는 엄청 장점입니다. 그래서 제가 주로 넣고 다니는 거는 감 하나랑 쿠션, 큰 쿠션도 들어가는데 증정용 미니 쿠션을 조그만데 솔직히 그만큼 많이 두드리면 <laughs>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주로 들고 다닙니다. 지금은 여행 와서 잘 안 쓰는데 에어, 에어팟을 보통 들고 다니고 보시면은 자리가 남습니다. 대신에 휴대폰은 안 들어가고요. 여권도 안 들어갑니다. 이게 가격이 디자이너 브랜드 치곤 좀 비쌌어요. 이십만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이거 사고 한 달 동안 매일매일 들고 다녀서 한 달 만에 그 가격만큼의 이거는 다 뽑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정도 길이로 조절을 해서 메고 다니고 있어요. 또 제가 한 개 들고 온 거는 바로 이 수영복이에요. 제가 수영을 할 줄을 몰라가지고 수영복이 많이 없는데 수영을 배워보려고 수영복을 이걸 하나 샀어요. 이거는 딜라이트풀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. 수영 고수분들의 후기들도 다 좋더라고요. 강-, 강습 때 입을 수도 있고 커팅이나 노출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다라고 해서 후기가 좋은 걸 보고 샀고, 수린이라서 디자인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디자인 때문에 샀는데 우선 저는 너무 만족합니다. 그리고 뒤에는 어, 뒤에도 일반적인 일반적인 수영복처럼 생겼고요. 정가가 팔만 구천 원이었는데 뭐 할인 쿠폰 이런 것들을 적용하니까 칠만 원 초반대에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. 어, 수영복 아래에 입을 이 바지를 수영복이랑 같이 구매했는데요. 이건 유니클로에서 샀어요. 재질은 물에 젖어도 금방 마를 수 있는 수영 팬츠로 입기 좋은 재질이고 디자인도 그렇고 퀄리티도 그렇고 유니클로가 유니클로한 느낌이 있습니다. 허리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이 밴딩 디테일도 있습니다. 뒷모습은 이렇고요. 이건 수영복 위가 아니더라도 여름에 자주 입을 것 같아서 제가 반바지가 거의 없어가지고 이번 여름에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. 다음은 제가 두 개씩 들고 온 아이템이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모자입니다. 모자는 지금 쓰고 있는 캡모자랑 생긴 사파리 모자 이렇게 두 개를 들고 왔고요. 캡모자는 아, 이 어디 거였더라? 잠시만. 아, 더센토르. 그냥 일반적인 캡모자 가격을 주고 샀고 회색인데 조금 밝으면서 쿨 베이지보다는 웜 베이지에 조금 더 가까운 그런 모자입니다. 이것도 어디서나 쓰기 좋은 캡모자라서 이것도 산지 이, 삼 년 정도 됐지만 굉장히 자주 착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이 모자를 훨씬 더 추천하고 싶은데 이거는 저 뒤에 누워있는 삐약씨가 생일 선물로 이거 사줬습니다. 제가 이 사파리 모자를 옛날부터 계속 갖고 싶었어요. 사육사가 된 것 같고 사육사는 누구나 한 번쯤 다 되고 싶어 하잖아요. 괜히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. <laughs> 수많은 사파리 모자 중에 이걸 고른 이유는 이렇게 날개가 있어요. 그래서 뒷목을 가려줍니다. 그리고 사파리 모자 재질이 두꺼우면 빳빳하고 더워 보이고 그렇다고 아예 뭐 나일론처럼 후들후들거리면은 이 앞에 챙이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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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데, 그리고 기본적으로 물이 되게 잘 마를 것 같은 합성 섬유 느낌의 재질이에요. 면 재질보다는. 이 위에 선글라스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내 눈이 좀 답답하다 그러면은 이렇게 쓸 수도 있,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햇빛 많이 차단하고 싶으면 이렇게 쓰고, 그래서 이 사파리 모자는 은근히 휴양지 원피스에서도 잘 어울리고요. 이런 캐주얼한 옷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사실 이 캡 모자보다는 이 사파리 모자가 조금 더 비싼데 오, 육만 원 정도였는데 유행 타는 디자인이 아니라서 앞으로 오래오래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뒤에 이렇게 스트링 조절하는 디테일도 있고요. 이 날개가 아, 아 탈착이 안 되네? 네, 탈착이 안 됩니다. 대신에 이거를 이렇게 돌돌 말아서 여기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버클이 있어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모자까지 설명해드렸는데 이제는 신발을 설명해 드릴게요. 신발은 제가 두 개를 가져왔는데 하나는 이 닥터 마틴에서 제일 많이들 신으시는 버클이 두 개 있는 이 샌들이고요. 이 샌들도 그런 캐주얼한 반바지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게 또 되게 여성스러운 원피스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에요. 이런 여행 때 내 신발 하나만 가져가야 된다 그러면은 이 신발 추천을 드리고요. 대신에 여행 직전에 구매하시면 벨트 부분이 좀 단단한 편이기 때문에 배길 수가 있어요. 어느 정도 발을 길들인 다음에 여행 때 가져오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신발은 이 국민 지태민 크록스이고 고동색의 씬 브라운 크록스입니다. 지비츠는 한국의 간식 세트인가? 이래가지고 그 달고나 지비츠가 있길래 이거를 사서 지금 모래가 많이 묻었는데요. 이거는 잠깐 흐린 눈 해주시고 이 달고나 지비츠랑 그 옆에는 그냥 어디선가 산 엠앤엠 지비츠로 꾸몄습니다. 크록스는 설명 안 드려도 다 잘 아시니까 하나씩 들고 오는 거 추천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원피스를 많이 입으시잖아요. 저도 그래서 원피스를 한, 하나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생긴 원피스네요. 아, 이것도, 이건 지금 왠지 안 팔 것 같아요. 한 사, 오 년 전에 산 거라. 롱, 롱 원피스입니다. 이게 제가 착샷은 따로 찍어서 지금 나가고 있을 텐데, 근데 사실 이거는 지금 팔아도 그 비슷한 디자인은 너무 추천드리거든요. 디테일도 되게 많긴 해요. 근데 비추천드리는 이유가 어... 아 근데 저는 계속 입을 거긴 한데 <laughs> 돈 주고 사는 거는 비추천인 이유가 아 너무 작, 너무 쫄려요. 이 통이 흉통 압박이 진짜 좀 양심이 없고, 그 제가 되게 체형이 <laughs> 조그만한데 도대체 누가 <laughs> 인권 유린 원피스라고 생각하고요. 어, 제 원피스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걸 들고 오긴 했습니다. 제 최대 장점이라 생각하는 점은 적당한 위치에 주머니가 있어서 주머니에 정말 주렁주렁 막 셀카봉 이따만한 것도 찔러넣고 다니거든요. 아무튼 비슷한 디자인의 이런 게 있으면은 하늘색 원피스 하나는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나시를 하나 가져왔는데 이렇게 생긴 나시를 하나, 레이스 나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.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했어요. 만 원인가에 구매했고 쉬인에서 제가 둘러보다가 어? 이 만 원밖에 안 해? 하고 하, 사봤는데 퀄리티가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요. 이 레이스나 이 끝부분 마감을 대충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엄청나게 섬세하고 고무줄도 편하게 이렇게 신축성이 아주 쫙쫙 늘어나고 그 흉통, 인권유린 흉통도 아닙니다. 여기도 엄청 잘 늘어나요. 그리고 앞에 레이스가 있어서 이거는 리본이 지금 풀렸는데 그 묶으시면 되고요. 색상이 완전 흰색이에요. 그리고 레이스가 조금 과하게 일부러 디자인이 들어간 거라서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, 그래서 저는 바지를, 오브 바지를 그 밑에 이렇게 입었어요. 이 바지는 사실은 긴 바지인데 밑에 지퍼가 있어가지고 two-way로 입을 수가 있어요. 긴 바지로도 입고 반바지로도 입고. 그래서 그 긴 바지 부분은 지금 잠깐 집에다가 모셔놓고 어, 반바지만 이렇게 들고 온 상태고요. 제 키가 백오십육 정도인데 무릎까지 오는 그 상태에서 이 샤랄라 나시를 입어주면은 적당히 잘 입을 수 있습니다. 제가 어제 이, 이렇게 입었었고 내일에는 요 원피스, 이 원피스를 입을 예정인데 요거는 어깨 끈이 없어요. 그래서 요 상태로 이, 입는 거고, 이거는 미니 원피스라서 한 요 정도까지 길이가 옵니다. 이것도 내일에 입은 상태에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게요. 어, 쉬인에서 샀던 것 같은데 가격도 한 이만 원 정도였을 거예요. 압박 없이 흉통 부분도 편하고 이렇게 캉캉처럼 레이어드된 치마가 달려있는데 레이어드된 치마 부분도 자연스럽습니다. 그냥 재질은 일반적인 주름 스커트의 그런 재질이고요. 집에서 입어봤을 때 만족스러웠습니다. 어, 이제 어깨가 드러나기 때문에 이런 끈 없는 속옷을 입으시면 되고, 이거는 국민템이라 가지고 베리시에서 산 오프숄더 브라인데 뭐 이거는 다 이걸 구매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샀는데 되게 좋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혹시나 추울까봐 바람막이를 하나 가져왔습니다. 이번에 새로 산 건데요. 이렇게 좀 시스루 바람막이고 에이비씨마트를 구경하다가 필라에서 나온 바람막이를 구매했습니다. 이 바람막이는 우선 흰색에 안에가 살짝 비치는 디자인이라서 매력적인 것 같고, 근데 아무 무늬가 없으면은 저는 밋밋하다고 생각했을 것 같은데 마음에 드는 거는 여기에 이런 식의 디테일이 있어요. 그래서 주머니도 편하고, 그리고 이 목 부분에 있는 이 스트링 부분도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근데 아 이렇게구나. 네, 이렇게. 그리고 모자를 쓸 수도 있습니다. 바람막이도 하나 필요할 것 같아서 샀는데 어, 이게 바람이 막아줘? 하지만 은근 이걸 입으면 좀 따뜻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잘 샀다고 생각하고 가격은 십사만 원이었어가지고 비싸서 아, 살까 말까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. 그 비슷한 디자인인데 조금씩 다르면서 싼 바람막이들은 사실은 한 삼, 사만 원에도 구매할 수 있긴 해가지고 고민이 됐는데 어, 이걸 한번 사면 오래오래 잘 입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. 제가 바람막이 가진 게 없어서 바람막이 슬롯은 너로 채우겠다 이런 마음으로 이번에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. 이 정도 챙기면은 한 삼 박 사 일 일정에 들고 다니는 캐리어의 반쪽 정도밖에 안 차요. 그래서 짐에 대한 부담은 없으실 것 같고, 그러면은 수영을 맨날 하는데 그 수영복은 그러면 맨날 똑같은 거 입는 건가요? 하면은 네, 똑같은 거 입는 겁니다. 그냥 어차피 잘 말라요. 잘 마르고. 그리고 수영 가방도 하나 가지고 왔어요. 아레나에서 산 가방이고요. 이 정도 사이즈인데 나중에 수영 배우기 시작하면은 들고 다니려고 겸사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수경, 해변에서 신는 양말, 그리고 이런 스노클링 이런 것도 다 들어가고요. 선크림! 선크림은 몸에 바르는 선크림용으로 다이소에서 오만 원 주고, 오만 원이란다, 오천 원. 그래서 오천 원이면은 이제 팍팍 써도 안 아까우니까 이제 바디용으로 하나 사왔습니다. 아, 이, 이것도 있네요. 아, 이거는 혹시 추울까봐 살짝 도톰한 소재의 반팔 티셔츠도 하나 들고 왔는데 엄브로에서 만, 만든 반팔이고 이거는 제가 입기에는 좀 박시한 사이즈예요. 길이도 거의 미니 원피스 수준으로 오는데 반바지만 툭 걸치고 나가면 추운 날에는 이거 입으려고 가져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거는 입을 일은 따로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요. 궁금하신 점은 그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이 가능한 부분들은 다 달아드리겠습니다. 오빠 일로 오세요.
수미상관?
어, 수미상관.
이번 아이템 소개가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
네, 그렇다고 합니다.
아 뭐야, 끝난 거야.
<laughs> 안녕.
안녕.
보라카이 브이로그 겸 패키지 후기 영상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.
많이 봐주세요.